우리의 모발은 매일 건강한 성장을 방해받는 환경에 놓여 있다. 모발이 지나치게 빠지고 있다면 더더욱 그럴 것이다. 손상된 모발을 복구하며 새로운 모발 성장을 촉진하는 컨디셔너, 샴푸 및 기타 여러 제품이 개발되어 판매되고 있다. 그러나 값이 너무 비싸거나 두피에 원치 않는 부작용을 야기하는 화학물질을 포함하는 경우가 많다. 다행히도 시판 제품과 비슷한 특성을 지닌 백 퍼센트 천연 레시피가 존재하며 시판 제품보다 더 나을 수도 있다. 오늘은 모발 성장을 촉진하고 탈모 문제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는 영양분이 들어있는 홈메이드 헤어 팩을 소개한다. 건강한 모발 성장을 촉진하는 홈메이드 헤어팩. 오늘의 홈메이드 헤어팩은 시어버터, 에센셜 오일과 같은 성분의 효능을 한데 모아 완성된 천연 제품이다. 모발의 건강한 성장을 촉진하는 다량의 영양분을 공급해준다. 햇빛과 독소로 인한 손상을 최소화하고 활력을 공급하는 산화 방지제로 잘 알려진 비타민 에이 및 이가 포함된다. 두피의 피에이치를 조절하며 천연 보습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주는 식물성 영양소와 필수 지방산을 제공한다. 피지샘의 활동이 영향을 받은 경우는 더더욱 도움이 된다. 이 헤어팩의 아미노산과 무기질은 모발 섬유질을 강화하는 동시에 심한 탈모 및 갈라지는 모발 끝은 예방해준다. 모낭의 혈류를 개선하기 위해 마사지를 하며 팩을 도포하는 것이 좋다. 이는 모발 성장을 자극하는 데 도움이 되는 적절한 산소 공급 및 영양분 전달을 결정하는 요인이다. 모발의 깊숙한 곳까지 수분을 공급하며 큐티클 손상을 방지하기 위해 부드럽게 만들며 보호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건조한 모발을 가진 사람들에게 훌륭하다. 또한 이 팩에는 모발에 볼륨을 주며 탈모 및 비듬 같은 문제를 바로잡는 능력을 가진 피마 자유가 포함되어 있다. 모발 성장을 촉진하는 헤어팩을 만드는 방법. 이 헤어팩은 만들기 쉬울 뿐만 아니라 비싼 제품을 구매하거나 찾기 어려운 성분을 구해야 할 필요도 없다. 실제로 이 팩의 가격을 시중에 판매하는 제품의 가격과 비교한다면 얼마나 합리적인 가격인지에 대해 알게 될 것이다. 유기농 또는 백 퍼센트 천연 성분을 사용하자. 필요한 재료: 시어버터 반 컵 백 그램, 간편두유, sweet almond 오일, 일월 사일 컵 오십 그램, 피마자유 일월 사일 컵 오십 그램, 로즈마리 에센셜 오일 오 방울, 민트 에센셜 오일 십 방울. 필요한 도구: 내열 용기, 목재 스푼, 밀폐 유리병, 핸드 믹서기. 과정: 내열 용기에 시어버터를 넣은 뒤 몇 분간 이중 냄비에 녹여준다.
버터가 녹으면 간편두유와 피마자유를 넣어준다. 목재 스푼을 이용하여 약불에 저어준다. 에센셜 오일을 더해준 뒤 또 다시 몇 분간 저어준다. 열을 제거한 뒤 몇 분간 기다려준 뒤 굳기 전에 유리병에 넣어준다. 몇 시간 동안 냉장고에 보관한 뒤 크림 같은 질감을 위해 핸드믹서기로 갈아준다. 뚜껑을 잘 덮은 뒤 차가운 공간에 보관한다. 사용법. 젖은 머리를 여러 부분으로 나눠준 뒤 이 팩을 뿌리부터 끝까지 도포해준다. 두피에 영양분을 줄 수 있도록 오 분간 부드러운 원을 그리며 마사지를 한 뒤 샤워캡을 머리에 감싸준다. 이십에서 삼십 분간 기다려준 뒤 평소처럼 샴푸질을 한다. 최상의 결과를 위해 일주일에 이에서 삼 회 반복한다. 머릿결이 푸석하고 모발 성장이 느려서 걱정이 되는가? 이 홈메이드 천연 팩으로 저렴하게 모발 건강을 되찾아보자. 즉각적인 결과를 볼 수는 없지만 여러 차례 사용한 뒤에는 눈에 띄게 좋아진 모발이 느껴질 것이다.